안녕하십니까, 라이프 컨설턴트입니다. 오늘의 행복 주제는 해외여행 꿀팁입니다. 제가 저번 영상에서 대학생 때 반드시 해외여행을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은 해외여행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참고로 자유여행 기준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라이프 컨설턴트가 말하는 해외여행 꿀팁 첫 번째, 바로 일정 짜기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해외여행 가실 때 자유여행을 포기하는 이유가 일정 짜는 게 너무 힘들고 지치기 때문인데요. 이를 위해 제가 꿀팁을 하나가 아닌 두 개를 드리겠습니다. 첫째, 블로그를 이용하라입니다. 예를 들어 여러분이 다낭여행 5일을 계획하고 있다고 생각합시다. 그럴 때 녹색창을 켠 뒤 다낭 5일 자유여행을 검색하시면 블로그들이 쭈루룩 나올 겁니다. 그 중에서 특히 추천수가 많은 블로그를 클릭합니다. 그러면 일정을 아주 잘 짜놓은 일정표가 있을 겁니다. 그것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또한 잘나가는 블로거의 경우 맛집도 같이 추천해놨으니 여러분이 여행하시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어플입니다. 저는 특히 트리플이라는 어플을 정말 좋아하는데요. 여행 일정 추천은 물론 오프라인 가이드북을 제공하기 때문에 여행 가기 전에 오프라인 가이드북을 다운받고 현지에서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이어서 해외여행 꿀팁 두 번째입니다. 항공권 예약입니다. 항공권 예약은 스카이스캐너라는 어플리케이션이 거의 진리라고 해도 무방한데요. 최저 가격을 알려줄 뿐만 아니라 혹시 여행지를 못 정했다면 날짜만 입력하면 그 해당 날짜의 추천 여행지나 혹은 가장 저렴한 항공권을 보여주기도 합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비행기를 예약하면 일정의 반은 끝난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꿀팁은 숙소입니다. 저는 아고다랑 부킹닷컴을 정말 자주 활용했는데요. 하지만 제가 추천하고 싶은 어플은 바로 에어비앤비입니다. 특히 3명 이상의 사람들과 해외여행을 간다면 더더욱 좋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최적의 위치의 숙소를 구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다만 주의할 점은 후기와 별점을 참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간혹 후기가 안 좋고 평점도 안 좋은 숙소의 경우 여행 일정을 모두 망쳐버릴 만큼 큰 영향력을 과시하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숙소는 정말 중요합니다. 그리고 자유롭게 공간을 사용하고 싶다면은 집 전체를 클릭하고 사용하십시오. 왜냐하면 집 전체를 렌트할 경우 이제 다른 사람들과 마주칠 걱정이 없기 때문에 좀 더 자유로움이 보장됩니다. 다음 네 번째 꿀팁은 지도입니다. 지도는 오프라인에서도 사용 가능해야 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구글 지도를 추천드립니다.
구글 지도는 인터넷이 되는 상황에서 해당 여행 지역을 확대하는 것만으로도 자동 다운로드 되는데요. 특히 한번 다운로드 된 곳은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유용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숙소나 여행할 곳을 미리 하트 표시나 별 표시로 표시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. 이는 지도를 더욱 쉽게 볼 수 있게 합니다. 마지막 꿀팁은 맛집입니다. 저는 이 또한 구글맵을 이용합니다. 구글맵에서 주변 식당을 눌러 후기와 별점을 체크합니다. 왜냐하면 별점이 높고 후기가 좋은 식당은 웬만하면 실패할 확률이 낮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현지인들의 맛집을 가고 싶다면 현지인들이 쓴 높은 평점의 맛집을 가시면 됩니다. 이상 라이프 컨설턴트가 제공하는 해외여행 꿀팁이었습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라이프 컨설턴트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더 힘쓰는데 큰 에너지가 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